캐릭터 소개 한운, 소식을 전하는 선악인데 보통 이맘때 이렇게 월요일에 올라오는 캐릭터들이 다음 버전, 지금 4.3 버전이잖아요. 그 다음 버전 4.4에서 나올 5성 4성 캐릭터를, 신규 캐릭터들 설명을 하는 건데요. 한운이 나옵니다. 여행자 안녕, 한운에 대해 알아보자. 소식을 전하는 선악, 리월항의 새 주민이래요. 바람 속성이고요. 성의 새로운 주민? 아, 아니 한운말이구나. 행여나 평소 모습만 보고 오해하지 말렴. 무슨 일이 있을 땐 참 믿음직한 사람이거든. 너도 곤란한 일이 생기면 찾아가 보도록 하려무나. 평할머니는 알고 있잖아, 그치? 일단 첫인상은 이동진 씨네. 이동진 씨네요. 리월의 영화평론가. 아니, 나 솔직히 이런 말 해도 될까요? 이 좆같은 <laughs> 아니, 얘 빨간 안경은 왜 쓰는 거야? 안경은 안경까지 오케이. 안경 씌울 수 있어. 근데 안경도 님들이 검은 안경이 있고 무테 안경이 있고 은테 안경이 있고 그렇잖아. <laughs> 아니 <laughs> 왜 빨간 안경까지 뭐 안경까지 쓸 수 있지. 근데 왜 이동진 안경이냐고. 그러니까 왜 이거냐고. 이동진 아저씨 안경 왜 이거냐고 왜. 좀 아쉬워요. 근데 이쁘긴 이뻐. 왜? 타이즈잖아. 전신 타이즈잖아. 안경만 빼면 완벽하다. 그리고 우리 한운 류은진 군은 리월에 잘나가는 패션 디자이너죠. 무려 가무와 신학의 옷을 디자인한 패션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꼴잘알입니다. 류운은 리월의 굉장한 명성을 갖고 굉장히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뭐 인정합니다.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야란처럼만 안 나오면 돼. 인게임 모델링. 야란처럼만 안 나오면 돼. 그래서 신의 눈은 바람이고요. 한 학짜리래요. 한 학짜리. 아, 옆트임 맞네요. 옆트임. 역시 류는 꼴잘알이다. 류는 꼴잘알이다. 전신 타이즈의 옆트임? 리월 태산 같은 나라. 한운에 대해 물으면 사람들은 그녀를 이렇게 표현한다. 뭐 점점점점점점. 말 많은 새 이웃. 한운의 생각은 그렇지 않다. 그녀는 자신이 말주변이 없고 겸손하며 강직하다고 생각한다. 근데 류운이 이벤트에서 보여준 모습이 지금까지 말이 굉장히 많은 모습이었거든? 류운 나오면 나는 개인적으로 재밌을 듯? 가무나 신학 비하인드 스토리 하나씩 또 풀어주고, 가무의 뭐 돼지처럼 뚱뚱했던 시절 이야기라든지 그런 거 하나씩 또 풀어주면은 엄마처럼 굉장히 약간 꿀잼캐가 되지 않을까.
근데 류운이 정식 공개가 됐으니까 개인적으로 어떻게 나올지가 궁금한데, 뭐 찌라시 상으로는 뭐 힐러, 버퍼로 나온다는데 잘 모르겠네요. 지금 힐러로 나오려면은 상당히 좋아야 되거든요. 왜냐면 힐러 애들이 태산 같은 애들이 많아요. 지금 백출도 있고 베넷도 있고 앞으로 나올 슈브르즈도 있고 뭐 시노부도 있고, 힐러 포지션에 있는 애들이 그 태산 같은 애들이 많아서, 심지어 바람 힐러는 이미 두 명이나 있죠. 사유랑 진? 사유랑 진 두 명이나 있어가지고 류운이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마 진이랑 사유를 뛰어넘는 힐러로 나오려면은 얘도 백출만큼의 힐러계의 인플레이션을 갖고 나오지 않을까요? 안 그러면 안 팔릴 테니까. 나오면 좋긴 할 것 같아. 얘는 바람 속성 한정 힐러가 없거든요. 바람 속성 한정 힐러가 얘 처음이거든. 그래서 사기적으로 나오긴 할 듯? 개인적으로는. 한운 그대를 품에 안고 싶소. 홀 씨. <laughs> 아니 승호야, 그게 무슨 말이니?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다음은 가명 고개를 치켜든 산예라는데 님들 눈치채셨나요? 이 친구의 이름은 가명이 아니라 게이밍입니다. 게이밍. 게이밍이에요. 게이밍. 어떻게 사람 이름이 게이밍? <laughs> 게이밍입니다. 게이밍. 가밍. <laughs> 게이밍입니다. 게이밍. 네, 게이밍이에요. 눈치채셨나요, 여러분들? 이게 원래 이름이 중국어 이름이라서 이게 표현하려면 이렇게 되는데, 근데 그래도 게이밍은 좀 그치? 아무튼 게이밍입니다. 게이밍. 고개를 치켜든 사내, 검갑 호송국의 표사, 가명. 전설 속의 짐승처럼 눈도 좋고 귀도 밝아 사방을 멀리까지 내다보더군요. 또 도적들을 두들겨 팰 땐 그 기세가 마치 액을 몰아내려 찾아온 상서로운 사자 같았습니다. 라네요. 신우는 불이에요. 불. 운명자리 사자춤자리고. 그 아셨나요? 찌라시로 나온 친구가 있거든요. 그 굉장히 유명한 사자탈 소년이 있었습니다. 원신에. 그 고대부터 도는 그 굉장히 무서운 사자춤 소년이 있었거든요. 정말 선녀 같네요.
이게 뭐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남자 캐릭터가 옷을 잘 입고 나온다고 선녀 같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생각의 순서가 이게 맞나. <laughs> 여캐를 보고 와 진짜 선녀 같다. 어? 여캐 보고 정말 선녀 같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남캐를 보고 디자인이 정말 선녀 같다. 왜? 배를 안 깠으니까 정말 선녀 같다라고 생각하는 게 약간 자괴감이 듭니다. 뭐 어쨌든 배 안 까고 나왔으니까 한잔해. 백출 같진 않잖아. 백출 같진 않잖아, 님들. 배꼽 안 보이잖아. 한잔해. 아무튼 그렇긴 한데 사실 뭐 관심은 없습니다. 남캐한테 관심은 없고요. 근데 내가 알기로는 찌라시상으로는 이 친구가 리니의 전용 서포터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거든? 그러면 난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남캐는 남캐끼리, 여캐는 여캐끼리. 오케이? 너무 행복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저 게이밍. 그래서 뭐 어떻게 나오든 알바노. 안 쓰면 그만이야. 이게 신의 눈이 불속성 캐릭터들이 딜레마가 있어요, 사실. 불속성 서포터로 나오려면은 일단 베넷을 뛰어넘어야 돼요. 베넷이라는 진짜 14기 서포터이자 힐러가 있기 때문에 걔를 뛰어넘어야 되는데 내가 그냥 가명이 걔를 뛰어넘을지는 모르겠고요. 그치? 서브딜로 나오면은 향릉을 뛰어넘어야 되는데 얘가 향릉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 그렇게 될까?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이번에 또 슈브르즈가 나오잖아요. 슈브르즈도 스킬만 읽어보면은 굉장히 사기적인 성능을 갖고 있는 친구거든요. 근데 가명이 그걸 뛰어넘으려면은 내가 봤을 때는 파루잔처럼, 고르나 파루잔처럼 특정 캐릭터 서포터로 나와야 될 것 같아. 특정 속성 서포터라든지. 뭐 예를 들면 가명은 불속성 전용 서포터로 나올 수는 있겠죠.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 아니면은 좀 쓰기 힘들지 않을까요? 왜냐면 웬만한 포지션은 다 있어. 불속성 힐러 있지, 불속성 서브딜러 있지, 또 불속성 누구 있어? 불속성 쉴드 있지, 쉴드. 토마도 있고. 그래서 뭐 들어갈 애들이 없어요, 사실. 불속성 중에. 그래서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긴 하네요, 가명이. 단, 뭐, 나 구태여 뽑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우리 게이밍이랑 한운 알아봤고요.